얘들아, 우리 점장 변태인 것 같음. 몰래 숨어서 서랍 열어보고 이상한 거 보면서 실실거리고. 아, 말도 마. 막 손바닥만한 어린이 원피스를 몸에 대보고 막 희죽희죽 웃는데, 아, 진짜 말도 섞기도 싫어.
으, disgusting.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점장 그런 사람인 줄 몰랐는데 나 확 스토어 옮길까?
어? 안 돼. 나 에바 없이 알바 못해. 내가 어떻게든 증거 찾아서 쫓아내고 말 거야. 그러니까 응?
아, 제가 지금 일하는 중이라 가지고요.
아니, 그냥 전화번호 한번 찍어주시면
쟤네 뭐 하는 거야?
번호 달라고 하는 거야.
되는데. 아니, 몇 초 안 걸려요.
근데 해필 걸려도 구구절절형.
아, 풀어드리질 않아요.
뭐? 그게 뭐야?
이 알바 하다 보면 별의 별 사람 다 만나는데 번호 따는 유형도 오만 가지가 있지.
신삼동 어딘지 아시죠?
첫 번째, 구구절절형.
제가 신삼동 사는데 제가 남자친구한테 차여서 일주일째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눈물이 마르질 않거든요.
나는 어디 사는 누구고, 첫사랑은 어땠고, 지금 통장 잔고는 얼만지까지 구구절절 얘기하면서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고 번호를 따가는 유형이지.
제가 신삼동 사는데 15분 동안 계속 울었어요. 첫사랑이지 확실히 잊을 수가 없지. 부끄러움이 많이 타가지고 말도 못하고 좀 조용한 성격이라. 근데 혹시 전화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
저기,
두 번째, 뇌물형.
저기 이거.
커피, 초콜릿, 과자 등등 3만 원 이하 뇌물들을 계속 가져다주는 유형인데 자꾸 받기만 하니까 미안해져서 결국 번호를 주기도 하지.
저기요.
진짜?
연락처 줄 마음 없고 다신 이런 거 사오지 마세요.
물론 김도진은 아니고. 그리고 세 번째, 기다림 유형. 나는 이 스타일이 제일 편한데 그냥 스토어 앞에서 주구장창 기다리는 유형이야. 요런 유형은 그냥 말 걸기 전에 잘 따돌리고 슝 도망가면 돼.
응? 그럼 잡히면 어떡해?
번호 따이는 거지 뭐. 별 수 있냐.
번호 찍어. 빨리.
그럼 오재원 어떡해?
헉! 왔다.
수분을 가득 머금은 젤크림으로 한여름 달아오른 피부에게 청량한 쿨링감을 선사하세요. 수분 충전 얼음크림 리얼베리어 아쿠아 수딩 젤크림.
왔다.
마지막 유형. 지독한 컨셉형. 본인 멋에 취해서 온갖 방법으로 주접을 떠는 유형인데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어떤가? 카멜레온 같은 매력을 보여주는 유형이지.
너 내 여자가 되라. 헤헤.
정식으로 선언한다. 앞으로 나한테 여자는 정연우 하나다. 시켜줘. 정연우 명예소방관. 사랑? 웃기지 마. 이제 돈으로 사겠어.
이런 유형은 관심을 주면 안 돼. 에바 너도. 응? 어디 갔어?
방금 막 뛰어나가던데? 무슨 급한 일 있는 거 아니에요?
번호 찍어! 빨리!
어머, 언니 진짜 오랜만이다.
누구세요?
언니, 내가 저번에 파우더룸 스토어에서 립스틱 추천해줬잖아.
그랬나?
응. 언니, 근데 요즘 블러셔는 뭐 써? 파룸에서 나온 0원짜리 블러셔 알지? 야, 멍청아, 빨리 튀어.
언니, 저 하나만 더 추천해주세요.
연우님 제가 드릴게요. 거기 두세요.
점장님, 테스터 진열해 놓을까요?
아니요. 저번에 연우님이 써보고 싶다 하셔서 잠깐 빼뒀어요.